네, 안녕하세요. 국풍 이천 그리고 카이로스 영어를 관심 있어 하시는 모든 학부형님들 안녕하세요. 벌써 삼 탄이네요, 원장님.
네, 삼탄입니다.
네, 우리 이보영 원장님 정말 훈훈한 비주얼. 네네, 그냥 꽃미남 게, 네, 꽃미남 스타 같은 느낌이 드네요.
<laughs>
어, 저도 너무 영광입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일단은 국풍 이천에서 지금 진행하는 카이로스 영어는 실질적으로 선덕고등학교하고 대진고등학교 내신을 위해서 모시고 온 건 사실이고요. 하지만 이 원장님을 통해서 지금 정승재라고 좀 수학 아주 일타 강사 있죠.
네, 네네.
그분도 사실은 고등부 강사님에도 불구하고 지금 초등학생으로 내려왔습니다.
어,
그 가장 큰 이유는 모든 공부가 고등학교 가서는 완성이고 그 만들어지는 과정은 초등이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공부는 언제 해야 되냐? 초등하고 중학교 이 학년까지 집결되는 결과가 중삼부터 고등까지 어, 어떻게 보면 결과를 펼쳐지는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어머니들이 아시겠지만 고등학교 가면 중간 기말, 중간 기말 일 년에 네 번 시험은 기본이고요. 그 사이사이에 삼 모평, 사 모평, 육 모평, 구 모평, 그 다음 십일 모평까지 총 다섯 번의 시험이 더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수행평가.
그렇죠. 그 사이사이 수행평가. 그러면 우리 아이들은 공부를 한 내용을 시험에 보는 게 아니라 거의 중학교, 초등학교 때 배웠던 모든 공부에 대한 기술력을 고등학교 가서 그냥 펼치는 것만 한다 해도 어, 일 년 열두 달 중에 기본 시험이 여섯 번하고 네 번이면 열, 열 번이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방학이 또 아름답게 여름하고 겨울에 있기 때문에 실제로 매달 테스트를 보는 상황에서 수행평가가 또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음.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러면 우리가 고등학교에서 공부를 하는 건 이미 늦었다.
네,
고등학교는 그동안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했던 걸 펼치는 시기다 라고 봐지는데요.
네.
그래서 우리 카이로스 원장님 또한 이보영 원장님도 지금 초등에 집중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몇 학년부터일까요?
음. 삼 학년 좀 상위권부터 본격적으로는 사 학년이 되겠죠.
네. 네.
네.
그때부터 지금 진행하는 영어 수업에 대해서 오늘 좀 제가 여쭤보고 싶거든요.
네.
사실은 초등 어머니들이 가장 궁금해하세요. 저도 초등학교 한 사 학년 때부터는 어제 말씀드렸던 아땡땡, 최땡땡 이런 데 많이 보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정확하게 이름 말하면 큰일 날까 봐 말 못해요. <laughs> 근데 어머니들 아시는 그 어학원입니다. 근데 어, 보냈더니 우리 동네 엄마들이랑 우리 뭐 철수 어디 보내? 아, 아땡땡 보내. 어, 거기서 무슨 레벨이야? 아, 나 무슨 알바트로스야. 아, 그 알바트로스는 새 이름이죠.
아, 에, 에, 에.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말을 하면 어, 얘 영어 잘하는구나. 이렇게 판단이 되죠. 근데 그러면 실질적으로 애가 고등학교 가서 일 등급 나왔냐?
음, 음, 음.
부끄럽습니다. 안 나왔죠. 예, 그래서 오히려 이보영 원장님처럼 탄탄하게 학생들한테 필요한 수업만 집중적으로 하시는 수업을 저는 굉장히 강추하고요.
네.
그래서 사실은 여-, 공부 잘하시는 어머니들은 따로따로, 그쵸, 어머니 아시는 선생님 통해서 거기 개인 과외처럼 대기 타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보영 원장님도 그 대기 타는 강, 원장님 중에 한 분이시고요. 원장님을 통해서 초등 수업 어떻게 하시는 건지 말씀 좀 여쭙겠습니다.
네, 초등 수업이요. 초등학교 학생들이 영어를 이렇게 말하는 거 보기만 해도 너무 귀엽잖아요.
어, 귀여워.
너무 귀엽죠.
네, 맞아요.
예, 근데 이 아이들이요, 한 오 학년쯤만 돼도 이제 이렇게 좀 샤이해집니다. 사춘기가 좀 빨라졌죠. 오 학년만 돼도 말을 안 해요. 입을 안 엽니다. 그래서 그나마 좀 입을 열 수 있고 언어 민감도가 높고 또 암기력도 좋고 언어 세포가 좀 신선할 때 영어에 많이 노출하면 좋겠다.
<laughs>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 어릴 때부터 뭐 영유, reading, grammar, 뭐 연수도 보내고 너무 많은 걸 하기보다는 이 많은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고 하냐면 영어를 전공하신 분들은 아마 입을 모아 다 말씀하실 거예요.
맞아요.
Speaking. 일단 영어는 듣고 말을 해야지 뭐 글자부터 배우냐 하실 겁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 토킹스타라는 이게 보실 거예요.
음.
여러 컨텐츠를 제가 네, 토킹스타 여러 컨텐츠를 제가 지금까지 뭐 고민하고 설명회를 가봤지만 아주 심플하고 효율적인 speaking에 최적화된 그런 프로그램이라는 걸 제가 알고 이 토킹스타를 쓰고 있습니다.
음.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삼, 사 학년 때부터 말을 하는 연습을, 물론 더 이전부터 하면 너무 좋고요.
네.
말하는 연습을 꾸준히 시키고 매일 적어도 일주일에 세 번 정도는 와서 말하고 말한 거를 녹화해서 어머님이 또 보시고 또 보시면서 같이 피드백도 하시고 하면서 좀 이렇게 표현하는 거를 좀 가르쳐주고 싶어서 요걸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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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한 번에 왔을 때 얼마 정도 시간이?
어, 우리 아이들 좀 학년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요 speaking을 하는 시간은 한 1시간 정도?
음.
예, 최소 한 시간.
네.
그리고 이제 speaking만 하면 안 되니까 한 사 학년부터는 리딩과 grammar도 좀 섞어서 같이 수업합니다.
그렇죠. 아.
단어 당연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저만 하는 것이 아니라 파닉스 전문 원장님이 계세요.
네.
저희 카이로스 영어에는 파닉스를 전문으로 수업하시고 초등 리딩을 정말 잘 가르치시는, 어, 원장님이 계십니다.
아.
그래서 파닉스 전문 원장님과 함께 토킹스타를 끌어나갈 겁니다.
네. 그러면 학생이 한번 왔을 때 보통 한 두 시간 정도가 소요되는 걸까요?
네, 네, 그럼요.
네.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초등학, 그 초등학교 삼 학년은 잘하는 삼 학년부터죠.
네, 네.
사실은. 예, 초등학교 삼 학년은 잘하는 삼 학년부터.
음. 의지가 있는 친구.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뭐 잘한, 그렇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아, 그 학년부터 해서 일주일에 세 번 또는 두 번? 뭐 이렇게 회차가 다른가요?
세 번, 뭐 예를 들어서 오, 육 학년 아이들은 다른 학원 다니느라 바쁘기 때문에 주 이 회 나와도 되고요.
음.
이제 사 학년 정도 되면 한 삼, 세 번은 나오기를 권장합니다.
네. 네.
네, 노출 때문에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두 시간씩 주 삼 회 또는 그, 그 고학년들은 주 이 회 정도로 해서 세 시간씩 두 번 이렇게 해서 진행하는 게 또 토킹스타를 가지고 이보영 원장님께서 카이로스 영어 수업에 이용하신다.
음. 네, 세 시간씩 두 번. 네.
이렇게 봐, 봐지고요.
네. 아니면 뭐 아주 저학년이나 삼, 사 학년 저학년이고 파닉스가 힘든 친구들은 매일 한 시간씩만 와도 좋아요.
음. 네. 네.
왜냐면 아이들이 앉아있는 게 힘드니까 두 시간 앉아있기 힘든 친구 많잖아요.
음.
한 시간씩 주 오 일 와도 됩니다.
네. 네. 근데 저가 사, 이게 어, 저도 이제 국풍이천 원장으로 이제 근무를 하면서 어머니들하고 상담을 해보면
음.
음.
어, 실제로 중학교 일 학년인데도 파닉스가 안 되는 친구들을 간혹 보게 됩니다.
있어요. 네.
네네네. 그런 경우도 사실은 이제 토킹스타를 통해서 파닉스 공부까지 빠르게 완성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럼요. 네. 파닉스와 리딩의 기초가 되고 어휘 암기에 자연스러운 노출이 되니까 초석이 됩니다.
음. 네. 그럼 문법은 사실은 원장님 언제부터 진행하면 좋을까요?
문법은 저는 오 학년 때부터 가르치고요.
아.
정말 영어에 특성화되어 있는 아이들, 특화되어 있는 친구들은 초사부터 권장드립니다.
네. 아.
초삼, 초사, 초까지 일 학기까지는 리딩과 speaking, listening에 많이 노출되는 게 훨씬 유리하고요.
네. 아.
이 아이들이 문법은 다른 세상이에요.
네. 아, 그쵸.
어머님들 제일 말씀하시는 게 우리 아이가 영어를 술술술 읽고 그렇게 많이 들었고 연수를 가고 speaking도 잘하고 다 잘하는데 왜 grammar를 못할 거야 하시는데 아이들에게는 이 grammar는 영어라기보다는 완전 다른 영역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음.
네, 잘 읽었다고 문법 잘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당연히 제가 문법을 가르칠 때 초등 아이들 눈높이에 맞게 입시 문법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speaking과 writing과 리딩에 녹아들 수 있고 써먹을 수 있는 쉬운 그런 아, 방식으로 지도합니다.
네. 음. 네네. 네. 네네. 네. 사실은 이보영 원장님 보면 되게 막 아주 그냥 자상하시잖아요. 이보영 원장님이 자녀가 네 분이나 계세요.
<laughs> 피티에스디 오실 것 같은데?
그래서 누구보다도 <laughs>
아, 요즘 넷을 낳는 사람이 있다니.
너무너무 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애국자시죠.
접니다, 접니다. <laughs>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정말 아이들을 굉장히 꼼꼼하게 정말 어, 본인, 어, 그러니까 원장님네 아이들도 보통 주, 지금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정도 되셨거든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중학교 학생들과 초등학교 학생들한테 굉장히 애정을 가지고 수업을 진행하고 계시고 또 그렇게 만들어 놨을 때 고등학교 갔을 때는 오히려 자료를 많이 제공함으로써 하-, 아이들이 학생들이 혼자 공부할 수 있는 힘을 키워주시는 거에 포인트를 중등하고 초등에 맞추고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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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원장님한테 드릴 말씀이 있어요.
네. 네, 말씀하십시오.
저희 둘째 아이가 있는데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이거든요.
아, 네네네.
이 아이가 이제 시험을 보고 제가 처음 백 점 시험지를 받은 게 국풍 이천의 사회시험과 국어시험에서.
아, 중학교 이 학년 세계사하고 국어인가요?
네, 세계사에서 백 점.
네.
국어가 백 점을 받으면 얘가 좀 교만해질까봐 구십육 점인가 구십이 점을 받았습니다.
<laughs> 그 어렵다는 그, 네, 그 학교에서.
네, 제가 솔직히 좀 고백드리면 선생님을 하고 있지만 아이들 독서를 많이 못 시켰어요.
네.
어릴 때 관리를 못 해줬는데 예, 국어 시험을 너무 잘 봐서 제가 원장님께 너무 감사하고, 또 제가 잠깐 제가 피알 드리면 저희 아이들은 제가 영어 선생님이고 강사 출신이지만 연수를 보냈거나 뭐 원어민 수업을 했거나 어학원 한 번도 안 보냈습니다.
음, 네. 아이고야, 아이고야. 네.
저는 토킹스타를 <laughs> 초삼부터 저희 아이들 교육시키려고 이 컨텐츠를 썼어요.
음, 그쵸. 네네네. 아. 아.
매일 한 시간씩 토킹스타로 읽고 녹화를 시켰더니 지금 읽고 듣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아.
예, 지금은 이제 리딩과 grammar만 제가 시켜주고 있고요.
네.
다른 학원을 가본 적이 없습니다. 어릴 때, 네, 그럼요.
아, 단어 암기까지도. 네.
저한테 배우고 저의 그냥 영어를 그 아이들이 못하면 저를 욕하시면 됩니다. 저한테만 배웠어요.
<laughs> 아니, 애들 되게, 학생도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여하튼 우리 이보영 원장님 다른 것보다도 굉장히 자상하시고 젠틀하시고 또 기본적으로 학생들에 대한 관심과 에너지가 굉장히 좋으신 분이세요. 아, 이런 분한테 내 자녀를 맡긴다는 건 정말 큰 영광이 아닐 수 없고요. 대형 어학원에 갔을 땐 내 아이를 누가 가르치는지 잘 모르죠. 네, 그리고 이십 명 안에 내 아이는 그냥 앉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보영 원장님은 소수로 해서 열 명 정도씩 끊어서 받으시니까 오히려 내 아이한테 적합한 거, 쓸데없는 영어가 아니라 꼭 필요한 영어를 네, 해주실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네. 가지치기. 네. 네.
네네. 오늘 이제 초등부 어머니들, 중등부 어머니들 딱 모시고 정말 필요한 얘기를 말씀을 좀 나눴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어 단어는, 영어는 암기가 더 중요하다고 하세요. 그쵸? 선생님?
네, 네.
예, 그래서 영어 암기하는 거 꼼꼼하게 우리 이보영 원장님께서 챙겨주실 거니까 우리 어머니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어, 카이로스 영어에 귀한 자녀를 보내주십시오.
네. 네.
어머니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네.